오늘은 저희가 제작해드린 변호사 사무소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변호사 장주용 법률사무소는 화재 분쟁과 관련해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해 주신다고 해요. 메인 페이지에는 지피지기 백 점 불태라는 슬로건을 화면 중앙에 기재해드리고 온라인 상담 신청 폼을 제작해드렸어요. 고객님들의 빠른 상담이 가능하게 도와드렸어요. 페이지 하단으로 메뉴 바로가기 서비스를 설정해서 원하시는 정보를 빠르고 쉽게 얻으실 수 있어요. 소개 페이지에는 인사말과 변호사 소개, 오시는 길을 설정해드렸어요. 변호사 소개를 통해 고객님의 신뢰도를 높여드렸어요. 실천 분야 페이지에는 화재보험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이미지를 사용해서 이해를 도와드렸어요. 상담 절차 안내는 단계적으로 알아보기 쉽게 폼으로 제작해드렸어요. 상담하기 전에 읽어보시고 상담받아보세요. 자료 공유를 위해 법률 소식, 분쟁 해결 사례, 언론보도 창을 설정해드렸어요. 다른 사례들을 참고하시면 상담이 수월하게 진행되실 거예요. 상담 신청 양식 폼을 이용해서 빠른 상담을 받아보세요. 저희는 업종에 최적화된 시스템과 디자인으로 제작을 진행해드려요. 십육 년 홈페이지 장인 홈피남이 빠르게 제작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